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돈말싸미입니다. 상속과 증여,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줄 때 세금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죠. 오늘은 이 문제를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자녀에게 상속하면 세금이 얼마나 나올까요? 아니, 그냥 돈을 주는 게 나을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속보다는 증여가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상속세는 피상속인, 즉 돌아가신 분의 전체 유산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는 반면 증여세는 실제로 자녀가 받은 재산을 기준으로 부과됩니다. 예를 들어 배우자에게는 최대 삼십억 원, 자녀에게는 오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공제 혜택을 잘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상속 개시 십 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은 상속재산에 합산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따라서 장기적인 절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상속세 과세 방식이 유산세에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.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 상속인별로 세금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법인을 활용한 편법 증여에 대한 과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. 불균등 증자나 현물 출자 등을 이용한 이익 분여 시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상속과 증여는 복잡하고 민감한 문제입니다. 따라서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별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절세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현명한 재산관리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